감동맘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맘 인사드려요. 여러분 저도 오늘 허겁지겁 네, 주문도 열심히 받고 한상 가득 차려서 또 해질 이 시점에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감동다육화분 오늘도 새로운 화분들 신상 아이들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놓치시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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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네, 감동화분 문의할 번호 나갑니다. 공일공 팔구공팔 이오공삼 번으로 문자나 전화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뿅! 네, <laughs> 오늘은 여기 보이는 일 번 세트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너무너무 이뻐요. 요리 자전거가 색깔별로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 너무 이뻐가지고요. 바로 데리고 왔어요. 아, 선생님이 이쁘게 또 포장을 해주셔가지고 데리고 온 요 아이고요. 한번 돌려볼게요. 네, 요렇게 뒤쪽에도 요렇게 그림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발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위쪽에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얘도 마찬가지. 요런 아이. 네, 얘네들 요렇게 세트로 갈 거예요. 일 번 세트로 함께한 금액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외경으로 쟀을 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십이 가까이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십일 정도, 십 점 오에서 십일 정도 나오는 애기들이에요. 이렇게 세트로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와, 안개꽃을 하나를 안고 있는 이런 너무너무 이쁜 수제분이죠. 얘네들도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보자마자 홀딱 반해가지고 선생님 얘도 주세요 한 요 아이 <laughs> 이렇게 갈 거예요, 여러분. 네, 요 아이 너무 이뻐요. 아래쪽에 꽃 색상이랑든지 약간 달라요. 똑같은 것 같은데 아래쪽에 요렇게 좀 다릅니다. 발은 요렇게 돼 있어요. 발이 다 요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물 빠짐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사면이 그림으로 다 돼 있어요. 너무너무 좋네요. 네, 위에서 한번 볼게요. 요렇게. 자, 얘네들도 센치는 옆에 아이들하고 비슷비슷한 아이들 세트 금액 네, 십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 번입니다. 와, 요 요정들 전에 한번 방송에 요 캐릭터가 나갔는데 정말 주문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기다렸어요. 얘네들 받기만을 기다렸는데 아, 드디어 나왔다고 해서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laughs> 네, 여기 뒤쪽에 위쪽에 다 이렇게 꽃 장식으로 그림이 다 되어 있어요. 너무 이쁘죠? 네. 화분이 전에 아이들도 이쁘긴 한데 이번에는 더 견고하고 튼튼하게 이쁘게 만들어진 요 아이들입니다. 선생님이 한 땀 한 땀 어려서 만든 요 내 손이 많이 간 요 아이들이 참 이쁜데요. 발도 이렇게 돼 있고 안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얘네들도 금액은 세트 금액 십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 번입니다.
사 번 얘네들이에요. 자, 얘네들, 얘네들 여러분 개당 가격이 어, 세트 금액이 네, 삼만 원에, 원래 삼만 원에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 오늘은 할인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얼마예요? 네, 이만 오천 원에 <laughs> 아주 저렴하게 가볼까 하는데요. 벽걸이 분이에요. 벽에다 걸 수 있는 걸이분인데 요렇게 뒤에 직근으로 이렇게 묶어져 있어서 이렇게 걸 수 있도록 돼 있는 아이예요. 뒤쪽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얘네들 요렇게 두 개 묶어 가지고요. 어, 금액을 이만 오천 원에, 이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센치 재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쟀더니 약 십오 센티미터, 그죠? 자, 여기 센치 재니까 약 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 안에 바구니만 쟀을 때 약 팔 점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요 정도 보실게요. 뒤에 이렇게 심어둔 애들이 또 있네요. 네. 금액 저렴하니까요. 요때 이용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특별히 세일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금액 두 개 함께 한 금액 이만 오천 원에 또 할인된 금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 번입니다. 오 번 아이. <laughs> 네, 얘도 좀 다르죠. 요런 식으로 생겼는데 장미가 있는 아이는 어, 흔하게 봤는데 요런 아이는 흔하게 보진 않으셨을 거예요. 제가 저도 이렇게 흔하게 본 애는 아닌데 어, 얘가 딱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세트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아쉬움에 따라 이 아이 데리고 왔고요. 이 아이 개당 가격 금액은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독특하고 너무 이뻐요. <laughs> 집에서 이렇게 꽃이 핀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네, 가로가 십 센티미터, 네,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다음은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갈 거예요. 다섯 개 함께 한 금액이 여러분 칠만 삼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네, 칠만 삼천 원이고요. 요렇게 다섯 개가 끝이 아니에요. 어떤 애가 또 가냐고요. 옆에 짜잔! 요 아이는 어디에 넣어드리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여기 그냥 요 세트에다가 그냥 가는 아이로 넣어드릴게요. 너무 귀여워요. 네, 너무 귀여운 아이인데 지당 수제 공방분, 네, 지당 공방, 공방 수제분입니다, 여러분. 요 아이를 그냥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 살짝 이렇게 벗겨진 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그냥 놓고 봤을 때는 크게 티는 안 나요. 살짝 이렇긴 한데 이렇게 보면 많이 티는 안 나요. 그리고 요 아이까지 그냥 함께 가도록 할게요. 자, 가, 가는 아이도 센치 재봐야겠죠? 네, 팔 점 삼 센티미터. 자, 높이 재니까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 자, 요런 아이 십이 나옵니다. 십이 점 오, 네, 십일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이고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요런 아이는 십사 센티미터. 네, 요 정도 되는 아이들. 요렇게 한번 다시 묶어 볼게요. 얘네들이 칠만 삼천 원에, 칠만 삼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 하나. 와, 위쪽이 엄청 넓어요. 얘네 개당 가격이 팔천 원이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요렇게 세 개, 색상별로 딱 세 개 있어서 얘네들이 요렇게 세 개 데리고 왔는데 요 아이들 세 개 함께한 금액이 여러분, 어, 이만 사천 원이라고 해요. 네, 이렇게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데 사이즈 한번 볼게요. 창신기 정말 괜찮아요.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나와요. 높이 쟀을 때 십 점 오 센티미터. 와, 가로가 이십 센티미터래요, 여러분. 어느 정도 가늠이 오시죠? 그런데 요 세 개 금액이 이만 사천 원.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저렴하면서도 이뻐요. 네. <laughs> 이렇게 색감이 있는 요런 아이들. 네, 칠 번 세트 세 개들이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여기 보이는 아이 사각 원형 섞여 있어요. 요렇게 여섯 개가 그대로 간다고 해요. 여섯 개가 가고요. 옆에 이렇게 조금 아까 저기 보여드렸던 사이즈보다는 조금 요런데 요렇게 되는 사각, 하나는 사각, 하나는 약간 원형 사각 느낌이 드는 요 두 아이까지 함께 할 거예요. 요렇게 해서 얘네들도 그냥 세트로 팍 묶었습니다. 묶어가지고 팔 번 세트에 이만 팔천 원에 이만 팔천 원에 요 구성 다 간다고 합니다. 와, 사이즈 어느 정도로 괜찮은지 한번 볼게요. 가로가 십삼 센티미터. 예, 국산입니다. 국산분 맞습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어, 한 번씩 가격이 왜 이렇게 싸요? 뭐 중국산 아닌가요? 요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미리 네, 말씀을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구 센티미터네요. 자, 요런 아이는 칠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칠 점 삼 센티미터, 네, 칠 점 오 센티미터. 요런 아이들 가로 하나만 재볼게요. 구 센티미터 대략 나오네요. 그런 아이들 요렇게. 총 화분이 그러니까 여섯 개랑 일곱 개, 여덟 개가, 여덟 개가 함께한 금액 팔 번의 세트 금액에 이만 팔천 원에, 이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구 번, 구 번 얘네들이에요. 요렇게 다섯 개 세트 또 묶어봤고요. 부엉이랑 꽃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색감이 조금씩 다른 아이들 요렇게 종류별로 묶어봤고요. 다섯 개 함께한 금액을 여러분 세트 금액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네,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안쪽은 요렇게 생겼어요. 자, 다음은 십 번입니다. 십 번 아이는, 어, 개당으로 받아요. 십 번 아이, 네, 이 아이 개당 가격 금액은 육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 정말 정말 크고 괜찮네요. 화분이 여기가 둥그스름하니 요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아이들 뭐 살짝 엉덩이가 나올라고 얼굴도 둥글고 이러니까 좀 귀여운 느낌이 확 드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풍경분인데 뒤쪽까지 그림이 있어요. 한번 돌려볼게요. 얘네들 여기 뒤에까지, 뒤에까지 그림이 있어요. 와, 정말 괜찮네요. 그죠? 여기 뒤쪽에는 이렇게 배경 이렇게 쫙 돌려보니까 요런 느낌. 네, 얘 십 번이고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재니까 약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높이 재니까 십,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요런 그림이에요. 요런 그림. 아, 옷을 벗고 있는 건가요? 아니, 좀 부끄러워. <laughs> 부끄러운데 귀여워요. 네, 요런 아이도 있고요. 십일 번까지 봤습니다. 사이즈 금액 똑같습니다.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 요렇게 세 개 함께 할 거예요. 얘네들 세트 금액 십이 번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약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 십일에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요렇게 세 개 묶어봤어요. 색상 다양하게, 예, 꽃은 여기 양쪽으로 색깔 다르게. 요 아이 마음에 든다면 십이 번으로 주문 주세요. 다음은 십삼 번 얘네들 세로로 긴 양이분 나왔어요. 형태를 아주 다양하게 요런 꽃 두 개 있는 거, 잔잔한 거, 또 요런 독특한 꽃이 틀리죠. 다 이렇게 세 개 함께 해서, 어, 세트 금액 구만 원에 가, 가려고 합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칠 센티미터. 얘네 오랜만에 등장했어요. 그죠? 칠 점 오 센티미터. 요런 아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높이 재니까 요 아이 십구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 십구 센티미터. 요 아이가 조금 더 낮고, 그죠? 요렇게 세 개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들인데요. 너무 귀여워요. 얘네들 개당 가격 여러분 이만 원 하는 아이인데요. 저희는 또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요렇게 다섯 개만 가도 그럼 십만 원이겠죠, 여러분? 십만 원인데 뒤에 있잖아요. 뒤에 저기 아이 보이나요? <laughs> 저기 뒤쪽에 보이죠? 뭔가 다가가 봅니다. 살짝 살짝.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네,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네, 안쪽에 이렇게 색감을 해서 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요 아이들 개당 가격만 해도 금액을 이만 이천 원에 저희가 판매되던 아이인데 요 아이까지 함께 넣어서, 네, 요 귀염둥이 화분도 함께 넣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센치 재봐야죠. 요런 아이 쟀더니 십일 센티미터. 자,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재니까 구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가로로 십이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네요. 자, 십사 번 세트는 요렇게 가는 구성 십만 원에 이만 이천 원 그냥 가는 혜택으로 이용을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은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얘네들 금액이 좀 있는 걸로 아는데 <laughs> 아, 실장님께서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금액이 잘못된 게 아니냐. 그냥 싸게 드리자. <laughs> 네, 바로. 네, 그래서 십오 번이고요. 요 아이들 하나, 둘, 셋, 네 개가 함께 갈 거예요. 어, 요렇게 네 개 가서 여러분 세트 금액으로 오만 육천 원에, 어, 오만 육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가격대, 네, 저렴하게 드린 거니까 여러분 마음에 든다면 빠르게 이용해 주세요. 가로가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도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이 요렇게 네 개가 네 개가 함께 간다고 해요. 다양하게 색상을 웬만하면 섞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육 번이고요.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
이 세트도 제가 놀랐어요. 요 아이도 개당 가격 이천오백 원인가? 그럼 이게 만 원이어야 정상이죠, 여러분. <laughs> 오늘은 또 할인한대요. <laughs> 십육 번이고요. 요 아이들 하시면 원래는 만 원인데 이천 원이나 할인된 금액, 네, 팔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거의 하나가 그냥 가는 셈이라고 보면 돼요. 네, 어, 정말 구성을 정말 정말 괜찮게 해 놓으셨는데 오늘 가로가 쟀더니 약 칠 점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요 정도 나오고 높이 재니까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런 아이들 네 개가 간다고 합니다. 정말 괜찮은 구성 팔천 원에 국산 화분입니다. 국산 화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화분, 요 토, 토분이죠. 너무너무 화분 괜찮아요. 심플하면서도 어, 이게 느낌이 너무 좋고, 자, 요런 아이가 하나, 한 개, 여기 두 개. 요렇게 두 개가 함께 간다고 해요. 요렇게 두 개가 함께 가서요, 여러분 원래는 사만 원인데요, 오늘은 할인된다고 합니다. 네, 만 원 할인된 금액 삼만 원에, 삼만 원에 얘네들 데리고 가세요. 가로 센치가 약 십구 센티미터, 어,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재니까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 두 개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팔 번입니다. 어, 열여덟 번이네요. 열여덟 번은 하나, 둘, 셋, 아이고 제가 여기 기둥이 있어가지고, 네, 다섯 개. 다섯 개가 총 가는 금액이에요. 저희가 이 화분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오늘 저희 매장에 방문하신 분이 요 화분이, 어, 이쁘고 또 가격대가 저렴해서 많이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지금 색상이 <laughs> 없어요. 그러나 요 아이 요 크기에 하나에 만 원에 드린다니까 정말 정말 괜찮은 혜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얘 사이즈부터 재봐야 되겠죠. 가로 센치가 십사 센티미터, 높이 재니까 십칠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여러분. 와, 이 좋은 사이즈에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 다섯 개가 오만 원이냐고요? 네, 맞습니다. 택배비도 감동맘이 내겠습니다. 네, 십팔 번, 열여덟 번 요 다섯 개 있으니까요. 빠르게 주문 주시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외에도 수량이 얼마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십구 번이고요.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들. 와, 이렇게 간다고 해요. 이 많은 아이들 <laughs> 총 개수가 몇 개죠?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여섯 개 함께 묶었고요. 오늘은 원래 금액은 육만 육천 원인데요. 육천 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육만 원에 육만 원에 저렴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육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육 점 오 정도 나오는 아이들, 칠 센티미터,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십구 번 사각인데요. 정스분이에요. 너무너무 예쁘고 요 사랑 많이 받는 요 아이들을 여섯 개들이 네, 육만 원, 육천 원 할인됐기 때문에 개당 그냥 만 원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괜찮아요, 여러분. 요렇게 볼게요. 다음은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아이는 여기 보이는 사탕 먹고, 네, 풍선껌 부는 요 재미난 아이들 또 등장해줬고요. 여기 네, 우물 풍경이, 우물이 있죠, 우물. 요렇게 배수구멍이 있어요. 요 아이 금액은 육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바닥에서 찍고 높이 쟀을 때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이쪽으로도 한번 재볼까요? 여기로 한번 쟀을 때 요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자, 요쪽에서 높이 한번 재볼게요. 요 정도 나옵니다. 자, 사이즈 똑같고 금액 똑같은 아이 이십일 번 세트고요. 아, 콧물을 흘러가지고 휴지를 뜯어가지고 어, 이 콧물을 닦아주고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네, 요렇게 너무 다정스럽죠? 네, 콧물이 나와서 이거 닦아 하고 이렇게 주고 있어요. 너무 귀여운 요 아이 이십일 번이고요. 금액은 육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즐거워하고 있어요. 아이 행복해. 고마워 진순아. <laughs> 다음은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세트고요. 요 아이는 배수 구멍이 여기 이렇게 어? 없어요. 어? 없어요. 네, 없고 아, 없는 게 아니네요. 여기 잘 봐주세요. 여기 두 개가 있네요. 이쪽엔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쪽에 없어요. 그죠? 한쪽은 있고 한쪽은 없고. 그러니까 한쪽에는 배수구멍 필요한 아이를 심고 한쪽에는 배수구 필요 없는 아이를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 요 아이들 개당 가격 이만 원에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수량이 다섯 개밖에 없어요. 예, 요번에 데리고 왔는데 선생님께서 <laughs> 많이 없다고 해가지고 조금밖에 못 데리고 왔어요. 너무너무 아쉬운 아이들이에요. 왜냐면 얘네는 나갔다 하면 금방금방 품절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 완판을 다 쳤거든요. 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다섯 세트가 있고요. 요 아이들, 네네, 개당 이만 원이에요. 네, 참고해 주세요. 요렇게 장독도 있어요. 장독도 있고, 요렇게 이십이 번 요렇게 하나에, 네, 요 하나, 아, 이렇게 가겠죠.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십칠 센티미터 요렇게, 네. 그리고 여기 안에 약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자, 요런 아이는 칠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이쪽에서 재볼까요? 요 정도 보이나요? 여기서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요렇게 옆에 뒀을 때 요 정도. 네, 이십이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들. 와, 저희도 감동 다육 화분의 마스코트가 될 것 같아요. 얘네들도 계속 등장을 해주고 있어요. 이십삼 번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요. 여섯 개 요렇게 함께 잡아볼게요. 자, 요렇게 함께 해가지고, 어, 세트 금액에 만 팔천 원에 만 팔천 원에 간다고 합니다. 자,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칠 점 삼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내경 길이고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요 아이들 다섯 개가 아닌 여섯 개가, 여섯 개가 함께 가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실게요. 다음은 이십사 번이고요. 요 캐릭터 화분이에요. <laughs> 저희 얘네 지금 <laughs> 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너무 이쁜 요 아이 개당 삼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는 요 아이인데요. 세 개를 묶었어요. 세 개 묶어서 금액을 깜짝 깜짝 놀랄 거예요. 아, 제가 금액 보고 깜짝 놀랐어요. 내려가 볼까요? 짜잔. 원래 금액이 세 개 하면 십만 오천 원이래요. 네, 개당 삼만 오천 원이니까 맞죠. 그러나 할인된 금액 oh my god. 네, 팔만 원에, 팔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이럴 수가 있나요? 정말. <laughs> 무슨 화분, 화분 거의 두 개 금액에 거의 하나가 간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가격대를 저렴하게 드린 건데, 어, 얘네들 일단 사이즈 재볼게요. 가로가 팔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세 개 묶었기 때문에 요 아이도 빠르게 주문 주셔야지 가능합니다. 네, 요 아이 딱 한 세트 남았습니다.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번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개당 가격 삼만 원에 가는 아이고요. 안쪽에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사다리꼴 같기도 한데 언화분이죠. 정말 요즘 대세인 화분입니다. 가로가 팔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 칠 점 오 센티미터 가량 나오는 아이들 입니다. 네, 앞에 그림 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로 주문 주세요. 요 아이는 이십육 번이고요. 이십칠 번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이십팔 번이고 요 아이 이십구 번입니다. 아, 버섯 너무 귀여워요. 버섯 아이들. <laughs> 네, 이렇게 이십구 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삼십 번 가기 전에, 네, <laughs> 삼십 번 가기 전에 제가 얘 번호 안단 아이가 있어가지고 지금 얘예요, 얘. 너무 귀여운 아이. 지금 얘가 지금 빠졌는데 이렇게 살짝 올리고 지금 낚시하고 있는 요 아이예요. 얘네들 정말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었는데 저희가 그때 한 세트밖에 없어가지고 몇 분에게 드리지 못했어요. 몇 분한테 못 드려갖고 다시 데리고 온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앞쪽으로 조금 당길게요. 당겨가지고 요렇게 한번 볼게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낚싯대 뺐다가 넣을 수도 있고 요렇게 보면 네, 완전 물고기죠. 요렇게 두 개 함께 가고요. 요렇게 세트 금액 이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팔천 원요. 자, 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높이 재니까 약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 요렇게 두 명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어우, 다시 언화분 나와줬어요. 어우, 몸이 얼 정도로 너무 이쁘네요. 네. <laughs> 이렇게 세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드레스샵 딱 적혀 있네요. 네. 요 아이 개당 가격 이만 원에 간다고 합니다. 조금 자그마한 사이즈 원하신다면 요 아이도 괜찮을 것 같네요. 가로 센치가 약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칠 점 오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다음은 삼십일 번이고요. 요렇게 생긴 원형으로 된 요런 아이도 있어요. 세트로 두면 더 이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은 요렇게 함께 갈 거예요. 자, 얘네들 가로 센치 재볼게요. 구 센티미터. 자, 높이 쟀을 때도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요렇게 세트 삼십이 번 세트 금액 오만 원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너무 귀엽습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죠. 넘어갈게요. 다음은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삼 번도 이렇게 갈 거고요. 얘네도 세트 금액, 네, 아주 저렴하게 드려야 되겠죠. 네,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네, 다음은 삼십사 번입니다. 네, 삼십사 번 얘네들도 세트로 함께 갈 거고요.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낌없는 성원과 사랑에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아, 편집하러 가야 돼요. 빠잉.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